자, 그리고 지난 구월이었던가요? 그 원세훈 전 국가정보원장에 대한 판결이 나왔을 때 이를 공개 비판했던 현직 판사가 있습니다.
예.
김동진 판사였죠. 징계를 받, 받게 됐더군요.
네, 대법원 징계위원회는 원세훈 전 국정원장의 판결을 비판했던 김동진 부장판사에게 정직 이 개월의 중징계를 내렸습니다. 징계위는 김 부장판사가 법관의 품위유지 의무를 명시한 윤리강령 그리고 구체적 사건에 대해서 공개적 논평을 금지한 권고를 위반했다고 설명했습니다. 김 부장판사는 지난 구월 원 전 국정원장의 공직선거법 위반이 무죄라는 결정이 내려지자 지록위마 판결이라고 비판했습니다. 내부 코트라넷에 게시됐던 이 글을 대법원이 바로 직권 삭제했고요. 이 주 뒤에는 수원지법이 김 부장판사가 법원의 위신을 저하시켰다면서 대법원에 징계를 청구했습니다.
네, 사슴을 가리켜서 말이라고 하는 지록위마.
예.
이거 뭐 원세훈 판결도 그렇습니다만 이번 징계 결정 또한 지록위마라는 비판을 받을 수 있겠습니다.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